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2022년 62년생 호랑이띠 운세 중에서 1962년생 분들이 2022년에는 가급적이면 하지 말아야 할 소위 금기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한순간의 실수나 선택으로 인해서 어렵게 쌓아놓은 인생의 많은 부분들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무리한 투자를 했다거나 타인에게 명의를 잘못 빌려줬다거나 또는 하지 않아도 될 사업, 장사를 해서 또는 이직, 이사를 잘못해서 등등 한 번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인생의 많은 부분이 꼬이고 복잡해지는 경우들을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지난 날을 기억해보면 아, 내가 그때 그 선택을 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 라고 한 번쯤 후회를 해보신 경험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은 62년생 분들이 2022년에는 가급적이면 하지 말아야 할 7가지 부분에 대해서 해당되시는 분들을 음력, 월 기준으로 짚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오늘 방송은 한 분 한 분의 전체 사주로 신점풀이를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개인의 전체 사주나 상문부정, 빙의, 조상바람 등에 따라서도 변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참고하시면서 영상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2022년 임인년에 61세 되시는 1962년생 분들의 2022년 금기사항 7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신과 연관되는 비방법을 스스로 하지 말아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8월생, 7월생 분들입니다. 요즘에는 많은 분들께서 장사가 잘 되게 하는 셀프 비방법이나 돈이 들어오게 하는 셀프 비방, 집을 빠르게 매매할 수 있는 셀프 비방법 등과 같이 본인들이 원하는 것을 쉽고 빠르게 그리고 돈 안 들이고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셀프 비방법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러한 비방법들이 우연의 일치로 효과를 보실 때도 있고 그렇지 않을 때도 있지만 사실 신의 원력이 없는 셀프 비방은 그 효과를 기대하기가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서 부적의 경우 일반인 분들이 직접 부적의 문양을 그려서 지니고 다녀도 되지만 신의 원력이 들어있지 않는 부적은 한낱 종이 조각에 불과하기 때문에 스스로 그려서 다니는 분들은 거의 없을 뿐더러 그 효과를 기대하는 분들도 아마 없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신의 원력이 들어있지 않은 각종 셀프 비방법은 부적이 그렇듯이 신의 원력을 기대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중요한 부분은 셀프 비방법의 효과 유무가 아니라 일반인 분들이 직접 해서는 안 되는 비방법도 셀프로 혼자서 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것은 사실 대단히 위험할 뿐만 아니라 역으로 좋지 않은 상황들이 발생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다는 것입니다. 셀프 비방법으로 인한 터부정이 생기거나 잘못된 방식의 비방으로 인해서 소위 잡기가 들러붙거나 또는 본인의 운기나 터의 운기가 끊기거나 흐름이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첫 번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특히나 2022년에는 그림이나 부적 문양을 그리는 행위, 초를 켜는 행위, 술을 뿌리는 행위, 땅에 무언가를 묻는 행위, 무속과 관련된 일로 무언가를 태우는 행위 등과 같은 비방법은 절대로 직접 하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 특히나 첫 번째에 해당되시는 분들 중에 상문부정, 터부정, 조상바람 등이 있는 분들은 더더욱이나 무분별한 셀프 비방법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된다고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새로운 사업, 장사, 창업을 하면 안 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6월생, 2월생 분들입니다. 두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처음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나 본인의 전공이나 전문 분야가 아닌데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린 분들 중에서 2022년에 불가피하게 사업이나 장사를 하셔야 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동업 형태나 다른 사람의 명의로 사업을 하시거나 또는 본인과 사업적으로 합의되고 보완이 될 수 있는 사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과 함께 하시는 방법을 택해 보시는 것이 실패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사실 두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아직은 사업이나 장사를 할 시기가 되지 않았을 뿐더러 사업적으로는 아직 금전문이 열리지 않은 분들이기 때문에 2022년에 사업을 하신다면 힘들고 어렵게 사업을 끌고 나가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2022년에 창업을 가급적 미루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상황이 어쨌든 간에 창업에 대한 조급한 마음을 잠시 내려놓으시고 본인에게 사업적으로 좋은 때를 기다려 보시는 것이 어떨까 생각됩니다. 혹시라도 이미 창업을 하신 분들이나 불가피하게 창업을 해야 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저희 쪽 제자분들과 상담을 하셔서 최소한 터부정, 터합의에 대한 터고사라도 하셔서 사업적으로 실패수를 줄여나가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이직이나 퇴직 또는 퇴직 후 창업은 아직 시기상조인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1월생, 4월생 분들입니다. 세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2022년에 이동수, 변화 변동수가 있는 분들이기는 하지만 그 변화 변동수가 길보다는 흉이 많은 시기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직을 고민하시는 분들이나 퇴직 또는 퇴직 후 창업을 해보려 하시는 분들은 가급적이면 2022년에는 현재의 자리에서 조금 더 때를 기다리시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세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2022년의 변화 변동수로 인해서 사고수가 크게 들어올 수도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더욱더 이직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고민을 해보시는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이미 이직을 하신 분들이나 불가피하게 이직을 해야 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최소한 사고 방지 부적이라도 항상 몸에 지니고 다니시거나 저희 쪽 제자분들을 통해서 초발원을 꾸준하게 하시는 것도 임시 방편일 수 있다는 점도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금전 차용이나 대출, 무리한 금전 투자는 하지 말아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3월생, 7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2022년에는 돈, 금전 문제로 인해서 망신수, 구설수 또는 인간관계의 불협화음, 심한 경우에는 관재수까지 있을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아무리 급하더라도 타인에게 금전 차용을 하거나 대출을 받거나 역으로 무리한 금전 투자는 삼가해야 하는 시기라는 점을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사실 네 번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2022년에는 금전과 관련해서 금전 파살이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돈이 들어와도 내 돈이 아니고 반대로 돈이 나가면 돌아오지 않는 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쉽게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문서 취득은 가급적 2022년에는 미루시는 것이 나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4월생, 6월생 분들입니다. 다섯 번째 해당되는 문서는 소유권과 관련된 문서를 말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부동산 문서, 자동차 문서 등과 같이 소유권과 관련된 문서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부동산과 관련해서는 2022년에 부동산 문서를 취득하려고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열의 아홉은 무리하게 문서를 잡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시거나 또는 본인 욕심으로 조금 무리해서라도 부동산 문서를 잡으려고 하시는 분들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이 만들어진다는 것 자체가 이미 첫 단추가 어긋나 있다는 반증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또한 지금 말씀드리는 분들은 2022년에는 터운이 들어오는 시기가 아닐 뿐더러 터부정의 위험이 많이 노출되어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문서로 인해서 금전 손재수, 사기수, 관재수도 함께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유념하시고 부동산 문서 취득에 관해서는 신중하게 고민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사업장 이전이나 집이사는 가급적 하지 말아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8월생, 9월생 분들입니다. 여섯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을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자면 2022년에는 터를 옮기지 말아야 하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말씀드리는 분들 중에서 2022년 1년 12달 중에서 터운이 있는 시기나 또는 손 없는 날과 같이 터부정이 없는 시기를 골라서 터를 옮겨도 되시는 분들이 있을 수는 있지만 태어난 연과 월만으로 신점풀이를 했을 때는 전반적으로 2022년에는 터를 옮기는 것이 길보다는 흉에 가까운 분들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다는 점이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여섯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 중에서 불가피하게 터를 옮기셔야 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반드시 터부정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시고 저희 쪽 제자분들과 상담을 받아보셔서 최소한의 안정장치나 터부정 예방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는 타인의 험담, 비방, 비밀 발설 등을 하지 말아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2월생, 7월생 분들입니다. 일곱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한마디로 말해서 어떠한 상황이든 어떠한 이야기든 간에 타인의 얘기를 그 본인이 없는 자리에서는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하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22년에는 타인에 관한 어떠한 얘기도 심지어 타인의 칭찬까지도 그 본인이 없는 자리에서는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일곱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2022년에는 타인과의 다툼, 시비, 구설에 휩싸이기 쉽고 이로 인해서 망신수, 금전 손재수, 심한 경우에는 관재수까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2022년에는 평소보다 더 언행에 신경을 쓰셔야 하는 해운년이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넓은 의미에서는 아직 시작하기 전의 일이나 앞으로 계획 또는 목표 등과 같이 아직 실현되지 않은 본인의 일에 대해서도 타인에게 이야기를 하게 된다면 일 자체가 아예 성사되지 않거나 목표한 일, 계획한 일에 많은 차질과 곤경이 있을 수 있다는 점도 명심하길 바랍니다. 그럼 여기까지 2022년 1962년생 운세 중에서 1962년생 분들이 2022년에는 하지 말아야 할 7가지 금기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1962년생 분들이 2022년은 운세가 좋지 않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좋은 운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실패수를 줄이고 좋지 않은 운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좋지 않은 운세의 흐름을 막고 다시금 좋은 운세로 전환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